테슬라, 십 년 야심작 드디어 나왔다. 시내 자율주행 가능. 테슬라가 도심 자율주행이 지원되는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베타 브이십일을 지난 십일 일 출시했다. 브이 텐 버전 첫 공개 후 일 년 만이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트위터로 몇 주 뒤 기존 에프에스디 베타 사용자 차량을 업데이트하고 이후 미국과 캐나다 전체 소비자에게 배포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번 에프에스디 업데이트의 가장 큰 특징은 시내 자율주행이다. 테슬라 일반 소비자들은 지금까지 고속도로에서만 자율주행이 가능했다. 테슬라는 그동안 기술적 완성도, 안전성 문제, 규제당국 법규 등의 이유로 검증된 운전자들에게만 도심 자율주행이 가능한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을 허용했다. 지난해 이천 명이었던 베타 이용자는 최근 십육만 명까지 늘어났다. 머스크는 연내 북미 시장 전역에 에프에스디 베타를 출시할 것이라고 여러 차례 공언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는 크게 두 개의 스택으로 분류된다. 도심 주행 스택과 고속도로 주행 스택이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테슬라 오토파일럿은 고속도로, 에프에스디는 도심 주행에 특화된 소프트웨어다. 테슬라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두 개의 스택을 하나로 통합했다고 밝혔다. 싱글 스택은 자율주행 인공지능이 하나의 두뇌로 통합된 것으로 볼 수 있다. 머스크 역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싱글 스택을 강조했다. 사람처럼 더 자연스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위해서다. 테슬라 운전자들은 자율주행 모드로 고속도로를 달리다 시내에 들어오면 사람이 개입해야 하는 등의 불편함을 지적해왔다. 그러나 각기 다른 에이아이 주행훈련을 하고 있던 두 프로그램을 합치는 게 쉬운 작업은 아니었다. 머스크는 작년 말한 아이티 팟캐스트에서 에이아이 신경망의 대규모 재학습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아쇼크 엘루스와미 오토파일럿 소프트웨어 이사 역시 지난 시월 에이아이 데이 행사에서 일 년 동안 칠만 오천 개의 신경망 모델을 훈련했다며 훈련 인프라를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늘렸고 약 일만 사천 개의 그래픽 처리 장치를 확보했다고 밝혔다. 머스크는 트윗을 통해 스타쉽 로켓의 궤도 진입과 에프에스디 베타의 출시가 올해 가장 큰 두 가지 목표였다며 엄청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돼 영광이다라고 자평했다. 그는 또 게임은 끝났다는 문구를 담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다. 테슬라 전문 매체 테슬라라티는 에프에스디 베타 테스터들이 상당한 개선을 이뤘다고 평가하고 있다고 전했다. 테슬라는 이천십삼 년부터 자율주행 개발에 뛰어들었다. 이천십사 년 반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을 출시했다. 이천십육 년엔 세계 최초 전기차 자율주행 전용 플랫폼인 하드웨어 이 점 영을 선보였다. 이어 이천십구 년 자체 개발한 자율주행용 에이아이 반도체를 장착한 하드웨어 삼 점 영과 함께 에프에스디를 공개했다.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만 근 십 년을 매진한 셈이다.
임은영 삼성증권 연구원은 포드와 폭스바겐 등 테슬라 경쟁사들이 자율주행 기술 자체 개발을 속속 포기하고 있다며 벤츠와 엔비디아의 협업 사례처럼 지엠, 도요타, 현대차도 결국 외부 에이아이 업체와 제휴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테슬라 지지자들은 유튜브로만 보던 시내 자율주행을 드디어 실제 체험하게 된다. 테슬라 주가 반등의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반대쪽은 시내 자율주행을 이렇게 쉽게 허용해도 되는가? 자율주행 중 사고가 나면 누가 책임지나 등의 반응을 보였다. 국내 테슬라 차주 커뮤니티에선 한국 시장엔 언제쯤 적용되나는 질문이 잇따랐다. 미국 자동차 시장 전기차 교체 시동. 대형 렌터카 업체 에비스와 엔터프라이즈, 허츠 등이 렌터카를 전기차로 교체하고 있다. 이로 인해 아직 전기차를 운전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렌터카로 전기차 경험을 하고 이것이 전기차 구매를 자극할 것이라고 미국의 자동차 업계가 분석했다. 허츠는 테슬라 전기차 십만 대, 스웨덴의 전기차 폴스타 육만 오천 대, 지엠 전기차 십칠만 오천 대 구매 계획을 발표했다. 허츠는 친환경 마케팅 전략의 하나로 전기차 도입 비중을 높이고 있다. 허츠와 지엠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쉐보레, 뷰익, 지엠씨, 캐딜락, 브라이트드롭 전동화 모델을 주문하는 협약을 체결했다. 허츠는 이천이십삼 년 초에 쉐보레 볼트 이브이와 볼트 이유브이를 도입한다. 허츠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이미 보유한 렌터카 차량의 사분의 일을 전기차로 교체한다. 글로벌 운송업체 페덱스는 오는 이천사십 년까지 배달용 차량을 모두 전기차로 교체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 다른 글로벌 특송업체 유피에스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영국 전기차 스타트업 어라이벌과 계약해 약 일만 대의 전기 배송 트럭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은 전기 트럭 업체 리비안에 수억 달러를 투자했고 이 회사 전기 트럭 십만 대를 선주문했다. 미국 연방정부와 지자체 등도 전기차 구매를 대폭 확대하고 시내버스 등 대중교통 차량을 전기차로 교체하고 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인 미국산 자동차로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완전한 전기차로 관용차를 구매하도록 지시했다. 미국 연방정부가 운영하는 관용차는 육십오만 육천 대가량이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지난 팔월에 미국의 연방우체국이 사용하는 차량을 전기차로 교체하고 자체 충전소 건립 등에 사용하도록 삼십억 달러의 예산을 배정하는 내용의 법안에 서명해서 발효시켰다. 유에스피에스는 올해 칠월에 신규 구매 오만 대의 우편 배달용 차량을 전기차로 교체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전체 신차 구매량의 사십 퍼센트가량에 달한다. 그러나 연방우체국은 전기차 구매 전환 문제로 소송을 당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신규 전기차 구매 물량을 애초 제시했던 목표치의 절반인 이만 오천 대로 줄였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의 오십 퍼센트가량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다. 뉴욕타임스는 십오일 전기차가 이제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대세로 떠올랐다고 보도했다. 주로 첨단 기술 애호가들이 전기차를 선택했으나 이제 유지비가 적은 이점으로 인해 전기차를 선택한 소비자들이 크게 늘었다고 전했다. 자동차 정보업체 콕스 오토모티브 자료에 따르면 전기차 판매량은 올해 들어 구월까지 작년 동기보다 칠십 퍼센트 급증했다. 전통적인 자동차 트럭 판매는 같은 기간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이천이십일 년 전기차 구매자는 이천십구 년보다 여성 비중이 더 커졌고 연령층이 더 젊어졌다. 전기차의 신차 판매 점유율은 올해 들어 구월까지 오 점 육 퍼센트로 작년 같은 기간에 두 배 가까이 올랐다. 제이피모건, 애플 사 분기 아이폰 십사 판매량 기대 이하. 내년 일 분기는 애플의 사 분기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이다. 이달 들어 아이폰 십사 시리즈 생산 대부분을 담당하는 폭스콘 중국 정저우 공장은 코로나십구로 정상 운영을 하지 못하는 상태다. 그러나 애플의 부진이 경쟁사 행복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 미국 애플인사이더에 따르면 제이피모건은 애플의 사 분기 스마트폰 판매량을 팔천이백만 대에서 칠천사백만 대로 조정했다. 제이피모건의 애플 스마트폰 판매량 수정은 중국 코로나십구 확산을 감안한 판단이다. 애플 역시 아이폰 십사 프로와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생산량 감소와 대기시간 증가를 인정한 바 있다. 제이피모건은 두 제품 생산량이 사 분기에만 오백만 대가 줄어들 것으로 분석했다. 사 분기는 애플의 최대 스마트폰 성수기다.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애플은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 연속 사 분기 분기 스마트폰 판매량 일 위를 기록 중이다. 하지만 이번 일로 올해 사 분기는 일 위를 장담할 수 없게 됐다. 제이피모건은 올해 애플 스마트폰 판매량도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축소로 변경했다. 작년 애플은 이억 삼천구백만 대 스마트폰을 판매했다. 한편 애플의 사 분기 부진이 경쟁사 수혜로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제이피모건은 올 사 분기 판매 하락은 내년 일 분기 수요 증대로 이어진다고 내다봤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판매량 전망치를 오천육백만 대에서 육천백만 대로 수정했다. 알파벳, 주주로부터 감원 요구. 빅테크 감원 구글로 이어질까?
빅테크 감원 바람이 구글에도 불어닥칠까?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에 따르면 이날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의 주요 주주인 헤지펀드 티씨아이가 알파벳의 공격적 행동을 촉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구체적으로는 인력의 감원과 함께 비엔지니어들에 대한 급여 삭감을 요구했는데 특히 구글이 오랜 기간 투자를 하고 있는 자율주행차 사업의 대폭 축소를 주장한 모습이다. 행동주의 주주인 티씨아이는 자사주 매입 역시 촉구한 것으로 전해졌다. 티씨아이가 순다르 피차이, 알파벳 최고 경영자에 보낸 서한을 통해서 전달한 이 요구 사항은 아마존이 일만 명 규모의 사상 최대 감원 계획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나온 것이다. 하지만 티씨아이는 이전에도 알파벳 경영진과 관련 문제를 논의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들은 서한에서 테슬라 대항마 루시드 보급형 트림 공개, 가격 확 낮췄다. 테슬라 대항마로 주목받는 미국 전기차 업체 루시드가 주력 모델인 루시드 에어의 보급형 트림을 공개했다고 씨엔비씨 등 외신들이 보도했다. 루시드는 십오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는 오토쇼에서 보급형 트림 루시드 에어 퓨어와 루시드 에어 투어링을 공개했다. 이들은 기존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 그랜드 투어링 퍼포먼스, 그랜드 투어링 아래에 위치하는 보급형 트림이다. 루시드 에어 퓨어에는 기존 루시드 에어에서 볼 수 있는 유리 캐노피 지붕 대신 알루미늄 루프가 적용됐고 사륜 구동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사백십 마력에 달한다. 루시드 에어 투어링은 최고 출력 육백이십 마력을 갖췄고 킬로와트당 사 점 육이 마일을 달리는 가장 효율적인 모델이라고 회사 측은 설명했다. 루시드는 루시드 에어 퓨어의 가격이 팔만 칠천사백 달러부터 루시드 에어 투어링은 십만 칠천사백 달러부터 시작한다고 밝혔다. 현재 루시드 에어의 대당 가격은 최대 십육만 구천 달러에 달한다. 퓨어 버전의 사륜 구동 버전은 올해 말, 후륜 구동 버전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다. 루시드는 지난 팔월 공개한 초고성능 모델인 에어 사파이어를 현재 최종 튜닝 중이라고 덧붙였다. 에어 사파이어는 합산 출력 천이백 마력에 정지 상태에서 이 초 이내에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며 백육십 킬로미터까지도 사 초 만에 도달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세단이 될 것이라고 루시드가 자신감을 드러낸 바 있다. 에어 사파이어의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내년 상반기부터 생산에 들어간다. 또한 곧 있으면 출시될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 그래비티의 사진도 공개했다. 내년 초 예약이 시작되는 전기 럭셔리 에스유브이 그래비티는 최대 일곱 명의 성인이 앉을 수 있는 차량으로 에어와 유사한 효율성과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된다. 루시드는 이 차량이 사백 마일 이상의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